형, 누나, 할아버지 모두 안방으로 와봐. 단칸방 세 들어 사는데 안방이 어딨니? 중대한 발표가 있으니까 모두 모여있도록 해. 우리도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사는 거야. 야, 이 도레이 새끼야. 서울 아파트 기본이 10억이야. 무슨 메이플 10억 매손 줄 아냐? 이씨, 나도 내 집이 있으면 좋겠단 말이야. 우리는 언제까지 얹혀 살아야 되는 건데. <laughs> 다들 동화 속 이야기 같겠지만 다 내게 생각이 있단 말이야. 잘 들어봐. 이번 정부는 우리나라의 국격과 품격을 높이기 위해 수도인 서울 아파트 값을 따블에 따따블로 올려버렸잖아. 그치? 그래, 너무 비싸잖니. 최소 진짜 10억은 있어야 될걸? 아니, 우리는 가족이 많으니까 상관이 없어. 헬조선 저출산 최적화 시대에 우리는 5명이나 있잖아. 한 명당 2억씩만 모으면 돼. 한 달에 100만 원씩 모으잖아. 1년엔 1200만 원. 약 17년 동안 5명이 모은다면 그때 10억이 되는 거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당장 직장에서 언제 잘릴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한 달에 100만 원씩 17년이나 모아. 아니, 누나가 왜 그런 걱정을 해. 10년째 다니는 회사의 정직원이잖아. 이 새끼가 장난감을 치나 지금. 아이, 그만 때려 이씨. 그래, 3년 전까지만 해도 그랬었지. 하지만 대통령 바뀌면서 비정규직으로 전환되었단다. 얼마 전에 탈북한 김복자 할머니는 금방 정규직이 되던데 나는 불행한 남한 사람이잖니? 큰오빠는 PC방 사장이잖아. 한 달에 100만 원 정도는 가능한 거 아니야? 한 달 임대료만 1,000만 원인데 코로나 때문에 6개월째 문 닫고 있다. 누구는 코로나 바글바글한 미국으로 요트도 사러 가는데 참네.
문인재 할아버지 생각은 어떠세요? 저희가 17년 동안 개같이 일하면 10억짜리 아파트 살 수 있겠죠?
허허허, 17년 동안 10억을 모은다고 해도 지금 추세라면 그때는 30억이 아닐까요? 허허, 월세가 먼저다.